베트남 여행 갈 때 지도 검색, 그랩 이용, SNS 하려면 데이터가 꼭 필요하잖아요. 베트남 가서도 한국에서처럼 자유롭게 스마트폰을 쓰려면 유심 또는 eSIM이 필요합니다. 근데 유심이랑 eSIM 뭐가 다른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 선택하면 좋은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데이터는 되는데 왜 전화가 안 되지? 하시기도 하고, 분명 eSIM을 썼는데 로밍 요금 폭탄이 청구되는 바람에 즐거웠던 여행 기억을 악몽으로 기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심, eSIM 상황별로 나한테 필요한 게 어떤 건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eSIM 쓸 때 로밍 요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필수 설정과 주의사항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심은 물리적 칩을 말합니다. 현지 번호가 생기기 때문에 통화나 문자가 필요할 때 훨씬 유용합니다. 공항이나 시내 통신사 매장에서 여권만 보여주면 바로 구입할 수 있고 직원이 개통까지 도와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심은 직접 갈아 끼워야 하고 원래 유심을 분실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eSIM은 실물칩이 필요 없고 출국 전에 QR코드만 스캔하면 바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베트남에 도착하자마자 인터넷이 연결되니 정말 편리하죠. 분실 걱정도 없고 유심핀으로 교체할 필요도 없습니다. 장단점은 알겠는데 나는 어떤 걸 써야 하지? 하는 고민이 되시죠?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주일 이내에 단기 여행자라면 eSIM이 가장 편리합니다. 2주 이상 장기 체류하시거나 현지에서 통화가 꼭 필요하다면 실물 유심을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일주일 이내에 단기 여행자라도 유심을 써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이 eSIM을 지원하지 않는 기종일 경우입니다. 지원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통화창에서 별, 샵, 06, 샵 누르시면 이렇게 EID라고 보이는데요. 이게 보인다면 지원하는 기기입니다. 만약 EID가 안 보인다면 eSIM 지원 안 하는 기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유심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유심과 eSIM 어디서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실물 유심은 공항에서 사는 게 가장 편리합니다. 다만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eSIM은 온라인에서 검색해서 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설치가 조금 생소하지만 생각보다 설치가 쉽고 간편해서 요즘은 eSIM을 쓰는 추세로 많이들 넘어가고 있죠. 혹시 몰라서 고정 댓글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유심 구매처, eSIM 구매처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실물 유심은 유심핀으로 원래 있던 유심을 빼서 잘 보관하시고 구매한 실물 유심을 교체해서 넣어주신 다음 재부팅해 주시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eSIM은 구매를 하면 이메일이나 알림톡으로 QR코드가 옵니다. 이걸 같이 들고 갈 아이패드로 사진을 찍어 놓거나 또는 동행자 폰으로 찍어두세요.
eSIM 대부분은 현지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순간부터 요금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글로벌 eSIM은 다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설치 시점은 떠나시는 공항에서 출국 수속 마치고 비행기를 기다리는 한국에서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설치할 때는 반드시 와이파이 네트워크 환경인지 확인해 주세요. 설치 방법 핵심은 받은 QR을 내 폰에 스캔한다 입니다. 갤럭시 포함 안드로이드 폰은 설정, 연결, 심 관리자 메뉴, eSIM 추가를 터치합니다. QR코드 스캔을 선택하시고 카메라가 켜지면 아까 아이패드 또는 동행자 폰으로 찍어둔 QR코드를 비춰주시면 됩니다. 만약 인식이 잘 안되면 화면 아래 활성화 코드 입력을 터치하셔서 이메일이나 알림톡으로 받은 활성화 코드를 입력하고 연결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진행됩니다. 아이폰은 설정, cellular, cellular 설정, 기타 옵션, QR코드 사용, QR코드 스캔을 누르셔서 갤럭시와 동일하게 QR코드를 비춰주면 설치됩니다. QR코드 스캔이 잘 안되면 역시 아래에 세부사항 직접 입력 터치하셔서 메일이나 알림톡으로 받은 활성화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설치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설치할 때는 네트워크 와이파이 환경인지 꼭 확인하시고 진행해 주세요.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설정이 있는데요. 이 설정 안 하면 한국에 돌아와서 로밍 요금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비행기 탑승하시기 전에 이 5가지만 꼭 점검하세요. 첫째, 기존 유심의 데이터 로밍은 반드시 꺼두셔야 합니다. 둘째, eSIM을 기본 데이터 회선으로 지정하셔야 합니다. 셋째, eSIM은 여러 개 저장할 수 있지만 하나만 쓰는 게 안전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회선은 비활성화해두세요. 넷째, 현지 도착 후에는 eSIM의 데이터 로밍을 켜야 인터넷이 됩니다. 설치는 미리 하셨지만 현지에 도착하시면 구매하신 eSIM을 활성화해주세요. 다섯째, 자동전환 기능을 꺼두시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이폰은 신호가 약할 때 자동으로 물리 유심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중복 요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만 지키면 예상치 못한 로밍 요금 폭탄을 피하면서도 훨씬 안전하게 eSIM을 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여행할 때 데이터 통신 관련 필수품인 유심과 eSIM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단기 여행자는 eSIM, 장기 체류자는 유심, 여행 목적과 사용 패턴에 맞게 선택하면 좋다. eSIM을 선택했다면 해외로 떠나기 전 주의사항 5가지는 꼭 점검해서 혹시 모를 요금 폭탄을 피해보자. 이렇게만 하셔도 베트남 여행 또는 해외여행할 때 편하게 걱정 없이 데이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해외여행 준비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죠. 바로 캐리어인데요. 혹시 캐리어 너무 낡았거나 처음 해외여행이라면 캐리어가 필요하실 텐데요. 아무거나 샀다가 여행 중에 망가지면 여행하는 내내 불편합니다. 종류도 너무 많고 장단점도 뚜렷해서 선택하기 힘들기까지 한데요. 이런 걱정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려고 아래 고정 댓글에 가성비 캐리어 top 5 링크 남겨두었으니 처음 해외여행 나가시거나 또는 이참에 캐리어 알아보고 계셨다면 꼭 참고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설레는 해외여행, 유심, eSIM 잘 선택하셔서 계획하신 여행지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담아오세요. 저는 설레는 여행이 걱정이 되지 않도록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